안녕하세요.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입니다. 오늘 네 번째 차량 리뷰를 시작했는데요. 이 차량 역시도 엘피지입니다. 오늘은 엘피지가 이것까지 세 대, 그 다음에 제네시스 비에이치 그랜드 프라임팩 하나 또 했죠. 그 차량도 정말 좋았는데 이 차량 역시도 이십만 그랜저 뉴 럭셔리 엘피지 차량이 이십만 이하면은 정말 키로수가 짧은 주행거리입니다. 그리고 퀄리티가 높다. 저는 그렇게 감히 판단을 내리겠습니다. <laughs> 이 차량 역시도 괜찮아요. 시운전 해봤습니다. 오 분 동안 지금 따끈따끈해요. 엔진도 오 분 동안 시운전 해보고 잡소리 안 납니다. 진짜 뭐 제가 뭐 농담하는 게 아니고 진심입니다. 진심. 진심을 담아서 저희들 또 리뷰 한 대 한 대 한다는 게 아, 쉽지 않아요. 정말. 나이 뭐 저 쉬운 여덟에 많은 나이는 아니고 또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나이인데 이거 뭐 하나하나 한다는 자체가 아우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laughs> 그렇지만은 중고차연구소 채널을 개설을 했으니까 죽기 아니면 까무러지기로 해야죠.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이 차 음, 오일 갈고 또 오만 오천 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가 됐는지 꼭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스펙을 설명해 드릴게요. 그랜저 뉴 럭셔리 엘피아이 택시 모범형이고요. 이천구 년 십이월에 이천십 년 형식입니다. 키로수는 십구만 천사백삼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오토의 엘피지 검정색 바디를 가졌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요. 어, W가 맞네. 또 밑에가 W네요. 판금. 그리고 조수석 뒤 휀다도 W고, 그리고 교환한 거는 앞에 서포트, 그 외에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사고가 있는 걸로 찍히네요. 단수는 사고는 단수는 없는 걸로 찍히는데 W 때문에 사고가 있는 걸로 찍힙니다. 미세누유는 없고요. 자, 그러면은 외관 설명해 드릴게요. 외관 라이트 보면은 약간 뿌옇긴 한데 뭐, 뭐 복원할 정도는 아닙니다. 라이트 괜찮고요. 그릴 역시도 뭐 세차해 가지고 어제, 어제 온 차량인데 물때가 조금 있네요. 그거 외에는 그릴 괜찮습니다. 괜찮고 엠블럼도 괜찮아요. 남바가 약간 이거, 이거를 교환해야 되겠네. 좀 교환해 놓겠습니다. 그게 좀 깨끗해 보이지. 그리고 반바 몰딩도 보니까 이상 없어요. 안개등 백화현상이나 깨진 거 없이 양호하고, 그 다음에 단차 볼까요? 단차도 없습니다. 다행히. 어, 본네트, 본네트도 오, 검정색인데 터치한 자국도 별로 안 보이고요. 돌방 문구 스크래치 없습니다.
광도 기똥차게 나 있습니다. 기똥차게. 앞유리도 깨끗하고, 휀다, 휀다는 보시면은 문콕 없이 아주 좋고요. 타이어는 새건 아니고 칠, 팔십 퍼센트 남았는데요. 칠, 팔십 퍼센트. 휠은 기스는 여기 조금 있네요. 여기. 그리고 백미러 램프 이상 없고요. 깨지거나 기스는 거 없이 양호하고 작동도 잘 되더라고요. 앞문, 오, 당연히 문콕 없고, 뒤에도 문콕이 없고, 뒤 휀다까지 문콕이 하나도 없습니다. 오메, 이거 뭐야? 이 몰딩이 이게 떨어졌네요. 이건 제가 껴놓을게요. 이거 소모품입니다. 이거 소모품. 끼면 돼요. 그리고 뒷타이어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휠은 조금 눈곱만큼 기스가 있습니다. 뒤에도 이제 보시면은 대로등, 대로등도 이상 없고요. 뭐 습기 찬 거, 깨진 거 없이 이게 엘이디잖아요. 양호하고, 반바도 센스는 없네요. 마우로 두 개, 여기는 조금 쓸림 현상이 있습니다. 그나마 뭐, 어, 몰딩도 쭉 봐서, 오, 몰딩은 다행히 이상 없고, 단차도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 정도는 뭐 그냥 타셔야죠. 중고차니까, 남이 타던 중고차. 자, 엘피지통, 엘피아이 엔진이죠. 그때만 해도. 트렁크, 트렁크도 어, 이쪽이 이제 더블유 판금한 자리고, 곰팡이 쓰거나 녹쓰거나 습기 찬 거 없고 양호합니다. 공구 잡기랑 다 있네요. 후방 카메라 보이시죠? 현대 마크도 뒤에는 깨끗하죠. 그 다음에 실기스는 좀 있는데 뭐 터치한 자국 한두 군데 있고 돌방문콕 스크래치 안 보입니다. 뽀글이도 없이 썬팅도 뒷유리 양호하고, 뒤 휀다는 여기가 좀 약간 여기가 문콕이 좀 하나 있네요. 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휠은 깨끗하네요. 대체적으로 휠들은 깨끗하네. 그리고 뒷문 문콕 없고 앞문도, 앞문은 문콕이 여기가 이렇게 하나 조그만 날파리 보이네요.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것 없이 양호하고, 휀다도 여기가 이제 약간 터치한 자국 그거 외에는 괜찮습니다. 타이어는 칠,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이 휠은 좀 기스가 있네요. 뭐 타이어, 앞 타이어는 칠, 팔십 퍼센트, 뒤에는 오십 퍼센트 이상. 휠 기스가 어, 많지는 않습니다. 이 정도면 별인 다섯 개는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안에도 보시면은 이제 우드, 우드 돼 있고, 여기 체크 뭐 키로수마다 오일 갈은 그 흔적이 보이네요. 여기 그리고 미니 스피커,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습니다. 다행히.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문잠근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네 개, 손잡이도 이상 없고요. 도어 트림도 여기는 조금 사용감이 있는데 도어 트림 이상 없어요. 스피커는 기본이네요. 그리고 계기판 조절 스위치, 엘피지 스위치가 있고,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 여기는 사용감은 좀 있어요. 주름은 좀 있는데 여기도 그 이 정도면 뭐 그냥 타셔도 될 것 같은데 복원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팔걸이 이상 없고, 조수석은 어우, 실밥도 때묻음 없이 살아있네요. 이상무. 안에 들어가 설명해 드릴게요. 키는 리모컨 키 하나죠. 하나고, 엘피아이 꺼진 다음에 시동 걸어야지.
베스트 프렌드 마이두무.
자, 핸들도 보면은 약간 해졌어요. 좀 까지고, 근데 보기 싫으면은 여기다가 핸들 커버 하나 씌우시죠. 뭐 삼만 원이면 씌울 것 같은데. 다시방은 깨끗해요. 다시방 깨끗하고, 내비게이션은 야, 지니 거 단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요.
내비게이션을 실행합니다.
컵 홀더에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시가잭 십이 볼트 배터리. 이 안에, 여기 안에는, 여기에 이제 물론 그 사물함이 있는데 이 내비 끼면서 이게 내려와요. 그래서 이게 없네, 사물함이. 씨디 프로트 에어컨, 그 다음에 지니 내비게이션. 이거 후방 카메라 볼까요? 후방 카메라는 안 나오나? 있는데 안 나오네. 아, 이건 지-, 제가 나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드도 이상 없고, 에어백 터진 거 없이 양호하고요. 룸미러는 기본이고, 블랙박스는 앞뒤로 돼 있고, 실내등 잘 들어오고요. 안경집도 이상 없습니다. 대체적으로 뭐 이 정도면 깨끗한 편이죠. 매트는 뭐 처음에 차량 출고할 때 기본 매트네요. 뒤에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뒤에도 보시면은 우드 돼 있죠. 도어 캐치 이상 없고, 윈도우 스위치, 손잡이, 우드 깨끗합니다. 도어 트림도 양호하고요. 스피커 기본이고, 시트는 어, 어제 얘기했잖아요. 이, 조금씩 희뜩희뜩한데 이거 뭐 복원하면은 여기, 여기가, 여기가 뭐 묻었나? 아, 약간 칠이 벗겨졌네요. 칠이. 복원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거는. 그리고 목받이 이상 없고, 스피커는 하나네요. 팔걸이 컵홀더 돼 있죠. 여기 스킨을 쓰는 공간은 없구나. 여기 이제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고 깨지지 않고, 시가잭 십이 볼트. 매트는 고무 매트 오랜만에 보죠. 새 차 출고할 때 엘피지 차량 택시 모범형 이 때문에 이게 이제, 야, 이게 징한 사람이네. 전 차주분 안 바꿔놨네. 자, 천정은 깨끗해요. 근데 뭐 차 상태, 외관, 실내 이 정도면 뭐 양호한 편인데 매트 때문에 점수가 깎였네요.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엔진 소리, 어, 엔진은 아주 좋습니다. 여기 밸브 소리 안 나. 오랜만에 안 나네.
뭐 오일 갈면 더 좋아지겠죠. 정상적인 소리고요. 배터리는 교환한 지 얼마 안 되네요. 돈 버셨습니다. 이것도 한 칠, 팔만 원 가요. 저 뭐 밖에는 별이 다섯 개, 안에는 별이 여섯 개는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에, 뒤에 시트가 조금 벗겨져 가지고 그거 외에는 괜찮은데요. 이 차량 가격은 삼백칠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삼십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요즘 엘피지 차량 귀합니다. 그렇지만 모든 물건이 달러부터 시작해 천정부지로 올라가는데 저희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합리적인 가격, 저렴한 가격 올릴 수도 없습니다. 내리면 내렸지. 근데 그 마음을 제가 백날 얘기해봤자 소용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 소비자님들이 알아주셔야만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뭐 이 등은 의미 없습니다. 일 등 하셔가지고 엘피지 그랜저 뉴 럭셔리 구 년에 십 년 각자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하나인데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이 차 사가시면서 폐차, 폐차 있으면요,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뭐 오늘 네 대째 엘피지 세 대, 가솔린 한 대 했는데 선착순이니까요. 발 빠른 사람이 또 좋은 차 가져가시겠죠. 아, 요즘에 상당히 제가 말을 더듬습니다. 말을 좀 잘 좀 했으면 좋겠는데 항상. 하여튼 저는 또 중고차연구소 채널 개설한 이래 지금 만 천삼백 명이에요. 한 이만 명 될 때까지 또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는 더 좋은 차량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